새로움, 설레는 마음을 안고 대전여상에 입학한 우리. 그 소중한 시간을 대전여상과 함께합니다. 3월, 조금은 어색했던 우리의 시간은 부쩍 가까워진 5월로 흘렀습니다.
준비 시간도 짧고 덥기도 해서 애들이 준비를 많이 못했어요. 모두 다 같이 참여해서 단합이 잘 된 반을 만들고 싶습니다.
우리에게 처음이란 도전은 어떤 의미일까요?
저요 너무 떨리고요. 지금 첫 출전이라 진짜 너무 긴장돼요.
물론 처음부터 잘해낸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죠.
너무 긴장됐었는데 생각보다 친구들이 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오늘 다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모든 친구들이.
누군가를 위해주는 마음. 그 울타리 안에서 우리는 처음에 대한 용기가 다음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납니다.
다시 한번 실례합니다. 잠시 후 방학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학생들은 교실에 앉아서 대기해 주기 바랍니다.
한 학기 동안 정신없이 달려온 우리, 얼마만큼 온 걸까요? 잘 달려온 걸까요?
2019년 7월 19일 대전여자 상업고등학교장 윤은선.
누군가의 뒷모습이 보인다고 해서 내가 뒤처져 있다거나 옆을 살펴보니 누가 없다 해서 혼자인 게 아닙니다.
우선 한 학기 동안 진짜로 많이 수고했고 남은 학기도 우리 1학년 8반답게 신나게 보내자. 내가 1학년 8반 하면 너네가 화이팅 해줘. 오케이. 1학년 8반 화이팅!
환영한다고 했고 잘해보자고 했는데 한 학기 동안 큰 문제 없이 다들 열심히 잘 해줘서 사고 없이 잘 보내게 된 것 같아.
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누가 더 잘했을까라는 것보다 함께 더 잘해보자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. 그렇기에 우리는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가는 겁니다. 오랜만에 가져보는 여유.
확실히 막 집이나 학교 이런 데 있을 때보다 상쾌하고 이렇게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.
학기 중엔 못했던 늦잠 자보고 친구와 만나는 것. 이래서 방학이 특별한 거겠죠?
뭐든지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 옆에서 지켜보면 그냥 전교 1등 할 만하다, 약간 대단하고 약간 살짝 사람이 아닌 것 같다고 할 정도로 진짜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
우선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막 일반고보다는 편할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왔는데 막상 학교 다니고 해보니까 그렇게 시간이 남지도 않고 여기도 여기 나름대로 학교 공부도 하면서 자격증도 따야 되니까 그런 것도 좀 부담이 크고 여러모로 바쁜 것 같아요. 우선 개학하면 2학기 때도 공부도 열심히 하고 1학기 때 했던 것보다 더 잘해야죠, 2학기 때는.
그리고 방학은 지난 나를 돌아보고 더 나은 내가 되겠다 다짐할 수 있어 더 특별해집니다. 고등학교에 들어와선 예전만큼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죠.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방학이 주는 또 하나의 선물입니다.
주변에서 반대는 많았어요. 근데 대학을 나와야지 꼭 이제 뭐 취업 좋은 데로 할 수 있다 그런 인식들이 많으니까 왜 특성화고를 가냐 이런 편견이 많았는데 저희는 지금은 만족해요. 이제 학교에서 워낙 이제 준비도 잘해주시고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하니까 같이 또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.
학교 친구들이 다 공부하려고 여기 왔잖아요. 취업하려고. 그래서 다들 열심히 해서 중학교 때와 다른 분위기라 조금 힘들어요. <laughs>
옳은 선택이 아니지 않을까 했지만 만족할 수 있었고 힘든 건 사실이지만 좋은 결과가 있다는 기대감으로 우리는 노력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가야 하는 곳을 잘 모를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고 있더라도 이 길이 맞는 건지 의구심이 들 때가 있죠.
지금 성격이랑 직업 유형 검사를 하고 있어요. 학교에서는 간단하게 해봤는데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건 처음이에요.
우리의 미래는 불확실하고 그렇기 때문에 방향을 잡아주는 누군가가 필요한데요.
저희 학교를 선택한 이유는 먼저 취업을 해서 일하고 돈을 번 다음에 나중에 정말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서 저희 학교에 오게 됐고, 저희 학교는 선생님들이 적극적으로 취업을 지지해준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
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대전여상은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입니다.
엄청 뜻깊은 시간이었어요. 제가 입학 전에는 좀 막연하게 그냥 입학을 했었는데 좀 저의 생각에 많이 변화가 온 것 같아요. 딱히 자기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취업이 보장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면 안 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막 다른 일반고나 다른 특성화고에서는 이렇게까지 많이 체험 기회나 특강 같은 게 없는데 여기 학교는 다양한 활동을 막 여러 친구들 많이 다양한 친구들에게 기회를 제공해주고
저에 대해 돌아볼 수 있게 된 시간이 되었고 제 꿈을 확실히 해준 것 같아요. 중학교 때는 아무래도 이런 전문 지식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 직업 체험도 갈 수 있게 되었고 또 진로 설정을 다른 일반고 친구들보다 더 정확히 컨설팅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우리는 막연한 목표로는 주어진 시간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순간순간 우리의 기준점을 잡아주는 이곳, 대전여상을 선택한 순간부터 우리는 더 뚜렷해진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.